본토인 이 이스라엘 땅으로의 귀환을 출발하기에 앞서서 에스라는 특별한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하는 일이 있게 되었는데요. 금식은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인 식욕을 억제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의미가 금식의 의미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본토로의 귀환길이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당도하는 바로 그 기도의 목적을 가지고서 하는 기도였습니다. 이 귀환길에는 1500명 이상의 장정들을 비롯해서 어린이까지 포함한다면 5000명에 이르는 인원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까지, 그리고 왕이 허락한 많은 금은 보화까지 안전하게 예루살렘에 가야 했습니다. 이것을 인도해 주시라는 그 목적을 둔 금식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가 필요했던 이유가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 귀환민을 호위해달라는 군사력을 요청하지 않아야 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라는 이미 왕에게 말한 바 있었습니다. 22절을 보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에스라는 왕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늘 소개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들에게 선을 베푸시고 배반하는 자에게는 진노를 내리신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신앙인의 체면으로 생각할 때 우리를 보호할 군사력을 지원해 주소서, 이 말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짐작해 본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 홍해바다에서 어떻게 하셨는가, 또 어떻게 이러저러한 모양으로 또 조금 앞선 시대 다니엘의 시대에 어떤 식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시는가, 이렇게 늘 말해오면서 아닥사스다 왕의 전폭적인 지지를 이끌어 내었기 때문에 에스라는 우리를 보호해달라는 군사력을 요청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신앙의 언어요, 신앙인의 마음가짐에서 나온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반드시 있으리라는 이러한 신앙에 의해서 나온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분명 확신하지만 동시에 인간은 앞날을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이란 분명히 한계를 가집니다. 그래서 먼 귀한 길에 얼마든지 도적대나 또 어떤 무장 세력의 공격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또 막대한 금은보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력의 보호가 없다면 만일 이런 일이 있을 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군사력을 의존하지 않기로 한 이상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기 위해서 특별한 금식 기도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역사 속에서 비슷한 일을 아마 찾아본다면요, 히스기야 왕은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곧 이 목숨을 걷어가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벽을 향하여 집중하여 하나님께 기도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특별한 성경 구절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생명을 진작 걷어가시려는 뜻을 세우셨는데 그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뜻을 돌이키기까지 하셨다. 아마 이러한 각오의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여기서 나타나야 합니다. 이 많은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해달라는 마치 배수진을 친 것과 같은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었는데요. 자, 이제 이 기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결과가 주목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기도의 결과는 23절 끝에 나옵니다. 짧은 한마디입니다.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기도 응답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참 성경의 기록은 애석하게도 오직 이 한 줄뿐입니다. 히스기야처럼 어떻게 벽을 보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다느니 자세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분명 기도하기를 응낙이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중간을 조금 건너뛰어서 31절을 보면은 이 일의 결과를 또 기록하는데요. 자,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적들, 길에 매복한 자들을 만나기는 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거기에서 우리를 건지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결과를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확실한 보호하심을 얻었던 그런 귀한 길이었습니다. 조금 아까운 것은 자세한 기록은 없다는 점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여 마치 모세가 백성들과 홍해바다를 건너듯이 이 위기를 이겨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생각해 볼 때에 이것은 또 다른 기적이 아니겠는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누가 봐도 그 먼 귀한 길은 위험합니다. 군사의 도움이 없이 그 험한 길을 무사히 도착했으니 이것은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에스라서에 지금까지 우리가 새벽에 살피면서 보니까 유독 하나님의 손이 도우셨다, 이런 표현을 여러 번 쓰고 있습니다. 근래에 한 3번 정도 이러한 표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귀환민의 대열에 대해서 알려주는데요. 이 귀환민 대열은 첫째 달 12일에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의 서론격이 되는 7장 초반부, 우리가 주말 본문이어서 함께 읽지는 않았었습니다만은 7장 초반부에서는 1월 1일에 출발을 해서 5월 1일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꼬박 4개월이 가득 걸리는 여정이었습니다. 일자가 좀 다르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아마 모인 날이 1월 1일이요. 출발한 날이 1월 12일인 것 같습니다. 모여서 금식 기도도 지금 했고 또 레위인이 없어서 며칠 걸려서 찾아야 했습니다. 아마 그러한 날짜 차이인 것 같은데요. 자, 한편 이 귀한 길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에게서 받은 막대한 양의 금과 은 그리고 그릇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을 함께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운반을 위해서는 12명의 우두머리급 제사장들을 따로 세웠습니다. 그들의 사명은 분명했습니다. 이 엄청난 보화를 예루살렘에까지 무사히 가져가서 확인하는 데까지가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도착한 후 에스라는 맡긴 이 예물의 액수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제사장 므레못에게 넘기고 장부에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수치를 왕에게 무사히 여기까지 왔습니다. 처음 그 주신 그대로 여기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보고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임무를 맡았던 제사장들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차질 없이 이 임무를 감당했습니다. 이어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번제를 드렸습니다. 또 왕의 조서를 그 지방의 총독들에게 전달해서 왕의 명령대로 성전일을 돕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어떤 규모로 번제를 드렸다는 것이 짧게 나타나 있는데요. 이것은 무사히 귀환하게 하신 데 대한 감사와 이후로 이 본토에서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을 잘 전수하고 계승하고 보존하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동행하사 앞으로도 인도해 주시라는 감사의 기도가 여기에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적지 않은 큰일, 에스라는 무사히 완수하고 안전하게 완수하고 이렇게 번제로서 민족 전체를 위해서 감사의 기도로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께 나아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에스라처럼 물러섬이 없는 이러한 큰 믿음으로 행할 때에 하나님은 과연 에스라처럼 우리와 동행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이 신앙의 삶에도 이렇게 동행하는 은총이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